World is burning, I got worms in my brains gonna bleach my eyebrows, change my name. The world is burning and I laugh, but the blaze gonna bleach my eyebrows, change my name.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양동석입니다. 해설의 차범근 차두리 위원입니다.
코치들은 그들의 방식을 얘기할 수 있지만 결국 직접 뛰는 건 선수들입니다. 어떤 선수가 뛰어난 활약을 펼칠까요? 어떤 선수가 오늘 경기의 주인공이 될까요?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
전반전 휘슬 소리와 함께 출발합니다. 로이크 바드, 마츠 후멜스,
고메,
무시알라에게 침착하게 빌드업해 나갑니다. 자말 무시알라입니다.
세르게이 밀린코비치 사비치.
조콜에게
좋은 태클로 볼을 가져옵니다.
손흥민,
침착하게 태클로 끊어냅니다. 콜에게,
소유권이 넘어갑니다.
마테우스에게. 심판이 코너를 가리킵니다. 코너킥.
바깥쪽으로 공 걷어냈습니다.
먼 거리에서 슛 들어갑니다. 대단한 위치에서 득점을 빼앗습니다.
보통 여기서 찰 거라고 생각 못하죠.
좋은 슈팅력을 가지고 있어요. 놀랍습니다.
아스날의 볼로 경기 재개합니다. 방금 실점이 아스날의 경각심을 깨웠을까요? 모렌테스,
오프사이드 깃발 올라갑니다. 비에이라, 손흥민,
세르게이 밀린코비치 사비치,
자말 무시알라입니다. 계속 치고 나갑니다.
차분하게 볼을 움직이며 빌드업합니다.
조콜에게.
모렌테스, 세르게이 밀린코비치 사비치.
홈 어드밴티지를 잘 활용하고 있는 홈팀입니다. 그러나 경기가 종료되려면 시간이 많이 남아있습니다.
전반전 이 팀이 경기를 리드했습니다. 수비도 잘했고 공격에서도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줬고요. 중원을 장악했습니다. 지금까지 매우 탄탄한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푸열, 조콜에게.
전반전 종료입니다.
아스날이 한 점 뒤지고 있는 가운데 후반전 시작합니다. 로타어 마테우스,
하파엘 레앙.
손흥민에게.
수비수를 제치고 골을 넣을 수 있을까요?
위험 지역에서 네스타가 안전하게 클리어링합니다.
마테우스가 잡습니다. 모렌테스, 콜에게,
파올로 말디니. 하파엘 레앙에게.
손흥민에게.
하파엘 레앙. 찬스죠. 골! 이제 두 골차 차이가 벌어집니다.
리플레이 보시죠. 수비수가 너무 쉽게 공간을 허용했습니다. 공격수가 침착하게 마무리합니다.
네.
선수 교체를 준비합니다. 모렌테스,
조콜에게.
주변에 도와줄 선수들이 있어요. 혼자 공격 시도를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하파엘 레앙. 비에이라.
볼이 흘러갑니다. 어느 쪽이 잡을까요?
과연 넣을 수 있나요? 하파엘 레앙. 자말 무시알라입니다.
좋은 찬스입니다. 볼 나갑니다. 스로인입니다. 세르게이 밀린코비치 사비치, 벨링엄에게.
아주 먼 거리에서 슈팅, 간발의 차로 빗나갑니다.
자말 무시알라입니다. 경기 십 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무시알라,
손흥민, 하파엘 레앙에게.
하파엘 레앙에게. 이건 중요한 플레이입니다. 코너킥입니다.
손흥민,
모렌테스.
효과적인 태클이죠. 심판 경기 종료합니다. 홈팀의 승리로 팬들이 기뻐하고 있습니다.
결국 전술적으로 우월하고 개인 기량도 뛰어났고요. 공격적으로 위협적인 팀이었기 때문에 상당히 편안했습니다. 정말 좋은 경기였고 결과도 좋았습니다.